곧바로 데리러 갈게. 조금만 참고 거기서 기다려봐. 헤어지는 마지막 할머니 한마디 문득 기억이 나. 보고 싶고 두렵고 면 길을 자주 잃어버린 시간. 할머니 품에 안겨 라면 하나 끓여주며 울음을 그쳐. 나쁜 사람 아닌 나뿐인 사람을 찾고 울고 그 울던 나 인자나 못된 사람으로 살고 울고 그땐 그랬지만 이제 숨고 살아. 별명만 나삐 전부 뉴스는 매일 탑을 찍네 못 봐 댓글은 내 피로 범벅. 정신병이 너무 많아 내 머릿속에 난가득. 요새만 요새리던 눈바라 난 늘 비거든.
사랑한다 그 말이 더 듣고 싶어. 혼자서 외치고 되묻던 그대의 미소 눈물을 만지며 말해 그대가 있음에 또 다른 행복의 시작.
열등감만 찌들어갈 바엔 그냥 bye bye bye. 암담한 시선으로 볼 바엔 그냥 bye bye bye. 사람들이 말해 부질없는 일에 시간 버리는 놈은 되지 말라고. 모두들 약속해 남이 가진 기쁨을 보고 손가락질하는 모습도 아침보다 밤이 더 어울려 익숙한 패턴. 잦은 술자리에 불러도 작업실에 그냥 갇혀 살아나. 해피니스는 또 벌어먹 햇빛은 또 독특한 무대 위가 그리워 무대 위가 그리워. 정신병이 너무 많아 내 머릿속에 난가득. 요새만 요새리던 눈바라 난 늘 비거든.
사랑한다 그 말이 더 듣고 싶어. 혼자서 외치고 되묻던 그대의 미소 눈물을 만지며 말해 그대가 있음에 또 다른 행복의 시작. 난 너에게 갈게. 더 빠르게 뛰는 심장 내 맘이 벅차서 내 생애 가장 소중한 행복한 눈물
제가 좀 죄송한데 제가 옷이 바뀌어가지고 형님. 야, 이랬어요. 3일 지나니까 예, 딱 눌러보니까 빠져있더라고요.
맞아? 넣었어? 그럼 일단 넣고 가.
그래가지고 아니 실란트가 그러니까 타이어 교체하고서 3일 뒤에 그래가지고 실란트가 다 번지지 않은 거 싶어가지고 바람 넣은 다음에 돌렸거든요. 그 다음에 일주일 지나가지고 또 탔는데 또 빠지고 그래요. 이상해요. 그 겨울 거보다 딱 많이 달라붙었잖아요. 그쵸?
민망해 그래.
뭐가 민망해요. 그거 너무 너무 아,
아니, 겨울 거는 속옷을 입고 내복 입으니까 덜했는데 이거는 벗고 입어야 되잖아.
뭐 입은 거 같은데 여기? 아, 그거 타이즈 그거 여름 때 벗을 수 있는 거요?
이거 저거 타이즈. 어. 추워서 입었지, 샀지, 이것도 같이.
아니 저는 나올 때만 춥고 안 춥더라고요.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더워요. 아, 똥냄새. 아, 콧물. 아. 될 데가 없어요. 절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아,
왜 안 마셔?
마시고 있어요, 지금. 너무 많다.
짧아. 이렇게 해야겠다. 오케이. 형이 엉덩이 좀 촬영해야겠다. <laughs> 방화대교?
이게 김포지 지금 여기.
양화대교?
아,
양화대교 아니에요?
아니야, 양화대교 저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 와 진짜 멀리까지 보인다. 부산 아니에요? 아닌가?
두 개, 여기는
삼겹살 하나, 목살 하나 주세요.
하나 하나. 예, 예, 일단. 예, 예. 저희는 좋습니다. 예, 예. 저희는 좋습니다. 너무너무 좋아요.
이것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.
맛있게 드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예. 저희 건가요?
카페 못 가세요?
아니요. 이것도 이쁘다, 자전거. 예. 여기서 차박하는 사람 있나 보네.
바람아, 바람아, 멈춰다오. 바람아, 혹시 돌아보지 해외가 찹니다. 형님 토끼굴까지 데려다 드릴게요.
솔로 잠시 멀리 있다 해도 이제는 느낄 수 있어. 오직 내가 꿈꿔왔던 건 그대 나는 단 하나의 사랑.